안녕하세요. 역학 유튜버 이수인입니다. 그 이 차 민사소송 일부 승소 후에 윗집에서 당연히 이제 돈을 안 줘서 삼 차 소송까지 진행하게 됐습니다. 지난 이제 재미있는 부적 이야기 보시면 관재 소멸부 제작 과정이 있고요. 그럼 언제 돈을 회수할 수 있을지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그 윗집에서 저한테 이제 돈을 입금을 해야 되는 마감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. 근데 이날은 신축년 무술월 임자일이거든요. 근데 제 사주가 정사년 응해, <laughs> 응해월, 그 다음 무자일주, 그 다음에 응유 시에 태어났습니다. 근데 이제 제 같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금수태과사주기 때문에 또 이제 해수와 자수가 저한테는 이제 재를 의미하기도 하거든요. 돈요. 돈을 의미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사하고 유금이 그 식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완벽한 좀 상관생재 사주란 말이에요. 그런데 이제 그 임자일 같은 경우가 어, 저한테는 임수는 편재고 자수는 정재이기 때문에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왜냐하면 저는 이제 충분히 그 재와 상관이 태가 됐고 조후 균형을 위해서는 불이 들어와야지 돈을, 돈이 들어온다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. 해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날 시월 삼십일일 날 돈이 안 들어온 것을 제가 안 들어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미리 했었어요. 돈을 안 줄 거라고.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 신축년 을해 월 요때 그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 이제 그, 어, 사무장님하고 통화를 해서 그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봤더니, 아, 돈을 줄 줄 알았는데 큰 돈도 아니고 한 백몇만 원밖에 안 되는 걸 가지고 이렇게 나올 줄 몰랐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윗집이 너무 괘씸하기 <laughs> 때문에 근데 저는 끝까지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래서 육 개월 뒤 정도가 되면 재산 명시를 하게 되고, 그때가 돼서도 돈을 주지 않으면 밀린 지금까지의 지연 이자까지 다 포함을 해서 저한테 이제 재산 명시해서 뭐 월급 차압을 하든지 해서 뭐 돈을 받을 수 있게끔 하겠다고 하셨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그 내년에 오월달 같은 경우는 임인년, 그 다음에 을사월이고, 이날 돈이 들어올 수 있을지를 조금 따져봤는데 이게 인사형에 걸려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달 같은 경우는 사화 자체도 월로 봤을 때 사는 불이라기보다는 좀 이제 약간의 어떤 변화무쌍한 글자예요. 불이 될 수도 있고 금이 될 수도 있는데 약간 금기가 더 강하다고 보아지기에 오월에는 돈을 회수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유월 달입니다. 유월 달은 이제 생극, 생극, 천간에는 병임축, 병임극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병수, 병화가, 아, 임수가 병화를 이제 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지지에는 인오 반합을 하고 있어서, 아, 요, 요 유월 달에 조금 돈을 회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은 이제 천간에서는 정임 합목을 하고 있고요. 인미원진이긴 한데 이게 이제 약간 목기가 조금 더 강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예측을 할 때는 유월 달에 돈을 회수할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아, 빨리 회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얼마 안 되지만 그 돈으로 뭐 보약을 지어 먹든 맛있는 걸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